아니, 지난달에 마이너스 사였잖아. 갑자기? 막 내질렀구만 또. 아이.
안 맞더라고요.
오, nice on.
아,
문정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 아이씨.
하하.
아, 아까 연습을 그렇게 했는데. 아, 참.
Nice approach.
Nice, nice, nice.
어, 저 정도면 뭐.
퍼팅 플레이까지 하실까요?
게스트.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어. 어, 화이트. 어. 어유, 첫 버디 했어? 아, 뭐, 뭐 하는 거야, 뭐.
아우, nice 버디.
응?
아하. Nice 파.
퍼팅 이어하기는 쭉 치셔야 하는 거 아시죠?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Nice.
뭐?
아, 퍼터를.
Nice birdie.
감사합니다.
아니 뭐 저부터 저부터 계속 저부터 하고.
<laughs>
칠 번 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나이스.
Nice birdie. 아니 챔피언 티나 백 티 가야 되는데 왜 백 티 갔어? 그래서 화이트 왔다고 지금? 아, one on 보여주려고?
아, 백티 챔피언 네, 저 화이트 갈 걸 그랬네.
그러게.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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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어, 다음에는 그렇게.
다음에는 그렇게. 아, 저는 핸디를 주고 치잖아요.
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거리는 삼백삼십육
이거 답답해 죽겠어.
아, 그, 아, 그건 인정.
미터 홀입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아, 근데 문스타가, 문스타가 또 화이트 가야지 one on을 보여주지.
벚꽃 쳐, 벚꽃 쳐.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것도 애매한데, 거리가.
아니, 딱 전부 다 one on 거리네.
네, 아, 근데 이 방향이 이게, 아.
근데 이 정도는 아이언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내리막이 삼십 미터인데?
어, 터졌다.
아니야, 아니야. Good shot, good shot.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후경.
뭐야? 살았어?
아우, 아까비 one on 할 수 있었는데.
뭐야?
칠십삼.
문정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애매하네.
칠십오 때리면 올라간다는 거네.
차례인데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지금 막창 날 수도 있어.
아.
아하, 세계 대결.
어, 안 돼.
아야, 들어왔다.
아이, 막창.
어, 야.
막창 나슈.
아.
아이언 잡아라고 했잖아.
아,
해저드, 해저드.
여기 오비가 없네.
해저드. 아, 그래서 나 주춤 가자고 그런 거야? 아니요, 그, 거기 저기가 있길래 그냥 들어갔어요.
백킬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우리 문장이
아, 제일 가셨, 제일 잘 가셨어요, 큰형님.
오.
아, good shot.
왜, 왜? 어. 야, 화이트로 했는데 왜 이게 백티로 갔어?
백킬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티로 설정돼 있잖아요.
어, 야, 니 저기 니 샵에서 들어가면 돼. 아니다, 아니다. 아니, 저기다. 이거 네트워크가 안 된다. 어, 어. 에이, 그래서 열심히 치고. 형 프로잖아. 난 아마도. 어, 어. <laughs> 열심히 쳐? 얘는, 얘는 배티스 친대. <laughs>
설정을 그렇게 해놨어.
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 아까 전에 로그인하기 전에 바꿨지, 백티로.
아, 그래요?
노래가 다 우리 시대 때 노래들 그러나.
아유, 그럼요, 형님. 제가 세팅했죠, 제가.
어, 아, 짧아. 백스핀 먹었어. 아,
제가 누굽니까, 형님. 싹 세팅했죠.
아, 백스핀을 먹었어.
문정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
저런 노래 좋아하기 쉽지 않은데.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지금 시청하긴
어, 백킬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우리 또 큰형님께서 나이스! 아, nice approach!
와.
Nice, nice, nice.
Fantastic baby.
퍼팅 이어서 하시겠어요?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우측 두 컵.
어, 같이 하는데, 누가.
아! 존나 쉬워!
문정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Nice. 아, 좋다. 어? 아.
Concede. Bogey.
Nice.
여기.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좋아요와 팔로우는 사랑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시사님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팔십.
여기는 백팔십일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백칠십오.
Ready.
이거 난 팔 번 잡은 거 아니고?
팔 번이요?
응.
장탄대 형님?
아니, 몇 번 치냐고.
아, 저요? 저는 구 번이요.
아, 누가 몇 번 치냐 그러니까 한 번 친다 그러더라고.
아. 야, 이거, 이거 크다, 이거. 위험하다, 이거.
야, 이거 커?
크다, 위험하다.
야.
위험하다. 야, 세이프.
야, 육 번인데?
세이프.
아니, 저, 아니, 저거 왜 살려줘? 아,
야, 육 번인데?
세이프.
아, 육 번이 컸어.
아, 백킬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역시.
긴장 풀고 준비되면
장타자요.
아, 잘못됐죠.
샷하세요.
이것도 시간 타임을 잘 잡아야 되나 봐. 유튜브는 안 되나? Nice!
그러니까 그 저기 여기 설정에 맞게 방송 안 해서 그래. 뭐, 뭐 가지고요?
어떻게?
아우, 엣지 걸릴 줄 알았더니.
Rough.
이걸로 안 하고 유튜브로 들어가 볼까? 응?
문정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Ready.
그거랑 상관없어.
좋았어.